안녕하세요. 프랙티쿠스 출판사 대표 장승진입니다. 오늘부터 키워드 스피킹 방송 보충 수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맷 선생님이랑 진행하는 방송에서 미처 다 드리지 못한 말씀 중에 기억할 만한 것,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큰 그림을 본다는 기분으로 국내파가 표현 능력을 향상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에 중점을 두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제공해드리는 스크립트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 첫 번째 방송은 지난 칠월 구일에 방송했던 음주운전을 주제로 잡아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의 이름이 키워드 스피킹인데요. 국내파가 자기 생각을 영어로 잘 표현하게 되려면 키워드를 잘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취지로 그런 생각에서 붙인 이름입니다. 굉장히 빨리 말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요. 또 유창하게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내용 있는 영어를 할 때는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이 summary 부분에 나오는 키워드, 그리고 뒤에 이 여러 문장들에 나오는 키워드 어떻게 기억을 하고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방송이니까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방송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이 summary 부분의 내용은 제가 생각을 해서 영어로 작성을 합니다. 제가 작성을 한 다음에 맷 선생님하고, 지금은 이제 맷 선생님이 맡아주고 계신데 예전에 이제 다른 원어민 선생님들하고도 마찬가지였죠. 원어민 선생님하고 같이 문장을 보면서 이제 고칠 부분을 고치고요. 어, 이 부분은 이렇게 고치는 게 좋겠다, 저렇게 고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모아서 원어민 선생님하고 저하고 완전히 의견의 일치가 되는 그런 내용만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콩글리시가 있거나 잘못된 영어 표현이 있거나 어, 그럴 확률은 매우 낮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key sentences 부분도 일단 제가 우리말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우리말에 아주 충실한 영어 문장을 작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제가 작성한 문장을 원어민 선생님하고 같이 고치고요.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문장의 내용을 원어민 선생님이 자연스러운 자기 언어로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에서 표현을 하는 거죠. 어, 모든 우리말이 다 영어로 잘 옮겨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을 보면 첫 번째 문장에 없는 내용이 들어가거나 있는 내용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어민의 사고방식이 잘 드러나는 문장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음주운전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네, 쭉 윤창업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보면 주어하고 동사를 조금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소주 한 잔을 마시고 운전을 해도 음주운전에 걸린다. 이제 이 부분이죠. 어, 우리말을 영어로 옮길 때 우리말에 뭐 때문에라든지 아니면은 뭐뭐라면 이제 이런 말이 등장할 때 어, 이런 말을 영어로 옮길 때 때문에는 이제 because를 생각을 하죠. because를 잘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뭐뭐라면이라고 하면 if 이런 말을 생각을 하는데 사실 영어로 표현을 할 때는 이제 이런 표현들을 쓰기보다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원인이라든지 조건을 바로 그냥 주어로 잡아서 표현을 하는, 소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표현이지만 무생물 주어라고 하잖아요. 무생물 주어 구문을 많이 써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문장도 말하자면 무생물 주어 구문이 되는데요. 운전을 하는 것이 너를 put, legal limit이니까 법적인 기준 위로, 법적인 기준을 넘어서게 둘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운전을 하면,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면 그것이 음주운전에 해당하도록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무생물 주어 구문을 쓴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뭐 때문에 뭐뭐 라면이라는 말이 나올 때 그걸 거의 즉각적으로 because하고 if로 옮기지 마시고 이렇게 무생물 주어 구문을 써서 표현하는 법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어, 이런 무생물 주어 구문이 우리말에 한국어에서는 좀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문장을 만들 때 언뜻 언뜻 떠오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글을 쓴다고 하면 하겠는데 말을 한다고 할 때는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말의 속도가 느려지면 안 되니까 if나 because를 써서 표현하는 게 괜찮겠지만 글을 쓸 경우에는 되도록 무생물 주어 구문을 활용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because나 if를 써서 표현하는 게 틀리는 건 아니지만 어, 무생물 주어 구문을 쓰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보면 여기 이제 음주운전에 걸린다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get you, get your 디유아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디유아이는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죠. 근데 음주운전을 하다가 걸린다, 뭐 음주운전에 해당한다, 음주운전에 해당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걸린다든지 이런 말을 이제 영어로 표현을 할 때 아주 간단하게 get을 활용을 한 거죠. 우리가 영어로 표현을 할 때 보면 예를 들면 음주운전 이런 명사들은 금방금방 생각이 나요. 디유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drunk driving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거기에 따라다니는 이런 서술어죠. 뭐뭐에 해당한다, 음주운전에 걸린다 이런 말을 할 때 과연 동사를 어떤 것을 쓸 것인지 잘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떤 표현을 쓰는지 알고 나면 이렇게 get처럼 매우 쉬운 동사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을 할 때 반드시 동사하고 같이 외우는 습관을 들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뒷부분에 나옵니다마는 뭐뭐의 위협이 된다고 할 때, 예를 들면 위협은 threat잖아요. threat인데 위협이 되다라고 할 때 pose a threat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 동사 pose를 쓰는 거죠. 이렇게 pose하고 threat을 같이 외워놔야 나중에 위협이 되다라고 얘기할 때 빨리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동사와 같이 묶어서 기억하는 연습하시고, 동사 부분이 잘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동사를 몰라서 speaking이 느려지게 만들지 마시고 우리가 잘 아는 get이라든지 뭐 take라든지 become이라든지 이런 기본 동사를 가져다가 일단 의사소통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정확한 표현은 나중에 기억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는 overstate라는 단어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는데요. 뭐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할 때 cannot be overstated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state가 여러 가지 뜻을 지닙니다만 진술한다는 뜻인데 그 앞에 over를 붙였으니까 지나치게 진술한다 뭐 이런 말이겠죠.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많이 설명한다는 뜻인데 주의할 게 cannot be overstated라고 하면은 과도하게 설명할 수 없다가 아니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overstate라고 볼 수가 없다. overstate한 상태라는 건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지나친 설명이란 있을 수 없다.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cannot하고 overstate를 같이 썼을 때의 의미를 좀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음주운전의 위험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 자리에 사실은 뭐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importance 같은 단어가 잘 등장을 하죠. 그래서 importance를 주어로 잡고 그 다음에 cannot be overstated 이렇게 말하는 어, 이 표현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get behind the wheel 이라고 되어 있죠. 어, 영어는 반복을 싫어한다 이런 말 굉장히 귀에 못이 박히게 많이 듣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글을 쓸 때는 운전하다라는 말을 매번 드라이브라고만 말할 수 없고요. 운전대 뒤에 위치한다 이런 식으로 좀 바꿔서 말할 줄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어떤 우리말 표현이 하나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최소한 두 개 정도의 표현을 기억을 해놔야 반복을 싫어하는 영어의 특성에 맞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et behind the wheel 이라는 표현도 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public awareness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사실 되게 딱딱하고 재미가 없는 그런 표현이죠. 공공의 인식, 공공의 의식, 뭐 국민의식을 제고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의식 제고와 관련된 말이 나올 때 public awareness라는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재밌는 표현은 아니지만 영어토론 같은 데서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의식을 제고해야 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할 때가 있으니까 어, 기억을 해두시면 적절히 쓰실 수가 있고, 앞에 나오는 동사는 거의 항상 raise죠. 의식을 제고한다고 할 때 높인다, 올린다는 뜻으로 raise를 쓰시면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뒤이어 나오는 그 표현 좀 보시면요.
Help reduce the cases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뭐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할 때 동사 앞에 그냥 help 붙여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help 다음에 자꾸 여기 to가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영국 영어에서는 to를 넣는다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to를 넣어도 틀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영어에서는 그냥 어떤 동사를 쓰고 그 동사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할 때 그 앞에다 그냥 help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거면 help reduce the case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help하고 reduce 사이에 뭔가를 자꾸 넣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뭐 한다가 아니라 뭐뭐 하는 거에 도움이 된다라고 할 때는 그냥 동사 앞에 help만 넣으면 된다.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요. Even the morning after drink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술을 마신 다음 날조차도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이 표현을 썼는데 여기 무슨 전치사가 빠진 것 같죠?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in the morning인데 왜 여기 in이 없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the morning after 뭐뭐 이렇게 하면 뭐뭐 한 다음 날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전치사를 넣지 않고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even the morning after drinking 이렇게 말하면 술을 마신 다음 날조차도 라는 의미가 잘 전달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의 문장 구조를 조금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suspend는 이제 중지시키는 거, 정지시키는 거 이런 걸 말하죠. 그래서 중지라든지 뭐 면허 정지라든지 아니면 학교 같으면은 정학이라든지 이런 거 전부 다 suspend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죠. 중단된 상태다 이런 뜻인데 어, 내 운전면허를 내가 중지시킨 게 아니죠. 제삼자가 정부 당국이, 권력기관이 중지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면허가 정지됐다라고 말할 때는 I suspended my license 혹은 뭐 the government suspended my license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고 have license suspended 이렇게 소위 오형식 문장을 써서 표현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을 할 때 suspend는 라이센스를 suspend 하는 거니까 라이센스가 suspend의 목적어이니까 have your license suspend가 아니고 have your license suspended 이렇게 과거 분사형을 써서 표현을 해야 되죠. 그래서 내가 어떤 처분을 당했을 때 그걸 내가 결정하지 않고 제삼자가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have 다음에 대상을 쓰고 처분의 내용을 쓰는 이제 이런 문형을 활용해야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면허가 정지만 되는 게 아니라 취소가 되기도 하죠. 어, 취소가 된다고 할 때는 suspend를 쓰지 않고 revoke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revoked, I had my driver's license revoked라고 하면은 취소됐다는 뜻이 되고요. 취소라는 말 때문에 우리가 cancel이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cancel보다는 revoke라는 말을 쓰시는 게 더 맞고요. 그 다음에 취소됐다가 다시 복원이 되거나 다시 생길 수 있죠. 운전면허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것들도. 그런 경우에는 reinstate라는 단어를 씁니다. 말 그대로 다시 어떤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reinstate라고 하면 취소됐던 면허라든지 그런 것을 다시 취득하는, 다시 자격이 생기는 그런 상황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revoke하고 reinstate하고 어려운 단어지만 같이 기억을 꼭 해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sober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sober는 drunk의 반대말이죠. 그러니까 취하지 않은 상태를 얘기하는데 정신이 멀쩡하고 또 더 나아가서 마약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약물을 하지 않고 깨끗한 상태를 sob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술이 취하지 그러니까 술에 취하지 않아서 정신이 멀쩡한 상황만 묘사하는 게 아니고 약물을 하지 않는다, 깨끗하다, 이런 의미도 지니죠. 그리고 이 sober의 명사형이 좀 특이한데요. sobriety입니다. 그래서 sober하고 sobriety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면은 어, fatality rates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어, fatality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뭐 fatality라고 발음하기도 하는데 이 단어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얘기하면 그냥 죽음입니다. 그래서 fatality rate는 사망률을 얘기하죠. 그래서 lower the drunk driving fatality rates라고 하면은 음주운전 사망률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summary 부분은 이제 그 정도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드체로 설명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어, 밑에 해석도 있습니다만은 해석이 조금 까다로운 그런 부분이니까 해석을 참고로 하시면서 의미를 이해하시면 될 텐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 부분이었죠. 그런 것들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key sentence 부분인데요. 일단 몇 가지 단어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state가 있고요. 그 다음에 toughen이 있고요. 그 다음에 enforce가 있죠. 이렇게 뭔가 법률과 관련된 얘기를 할 때 굉장히 딱딱한 얘기들이기 때문에 표현하기가 쉽지 않은데 딱딱한 얘기일수록 우리말에 해당하는 정확한 표현 하나씩만이라도 기억을 해두면 훨씬 수월해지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state는 법률 같은 것을 주어로 잡아서 법률이 뭐라고 말을 한다, 어떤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할 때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단어입니다. 조금 어려운 단어에 stipulate라는 것도 있어요. S T I P U L A T E. 네, 이 단어를 써서 뭐뭐라고 진술한다. 네, 이 단어를 써서 법에 뭐라고 쓰여 있다, 법이 뭐뭐라고 얘기한다 라는 의미를 전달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쉽게 state를 쓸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강화한다고 할 때 굉장히 어려운 단어 쓸 것 같지만 여기 보면 동사 toughen을 썼죠. 터프하게 만든다 이런 뜻인데 뭔가를 엄격하게 한다든지 엄격하게 적용한다고 할 때는 toughen이라고 하면 되고요. 그 반대말로 부드럽게 적용한다든지 완화한다고 할 때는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단어 relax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강화한다, 완화한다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로만 표현이 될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toughen하고 relax라는 단어를 활용해서도 얼마든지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떤 법을 집행한다든지 공권력이 공권력을 행사하는 경우 굉장히 잘 등장하는 단어가 여기 나와 있는 enforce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법을 주어로 잡았는데 예를 들면 뭐 폴리스를 주어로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은 검찰을 의미하는 prosecution 이런 단어를 주어로 잡은 다음에 enforce를 쓰면은 어떤 내용을 집행한다, 법을 적용한다 이런 의미가 잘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문장에서는 여러 가지 표현을 기억하는 게 다 중요하지만 state 하고요. 그 다음에 toughen 하고요. 그 다음에 enforce 하고 이 세 단어만이라도 이 세 단어만이라도 꼭 좀 기억을 하시고 적재적소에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문장에서는 숫자가 오르락내리락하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런 부분이 영어로 표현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이 영어 부분을 좀 가리고 우리말만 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스스로 영작을 해보시고 원문이랑 대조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는데요. 중요한 점은 뭐냐면 우리는 굉장히 아이디어가 분명하게 우리말로는 전달이 되잖아요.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삼으로 그 다음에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영에서 영 점 영팔로 그 다음에 무엇이 그렇게 됐는지, 면허 정지 기준은 어떻고 그 다음에 면허 취소 기준은 뭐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많은 아이디어들을 한 문장에 다 집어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부분을 보시면 이 부분이 뒤로 빠져 있죠. 그러니까 새로운 기준에 대해서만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과거의 기준을 무엇, 그 다음에 과거 기준은 무엇이었는지는 뒷부분으로 빼서 다른 문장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하나의 요령이죠. 그러니까 우리말에 그대로 끌려가 가지고 반드시 이 순서대로 일 번 이거 표현하고 이 번 이거 표현하고 삼 번 이거 표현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의미만 전달이 되면 되니까 문장이 너무 길어질 것 같은 경우에는 내용의 일부를 이렇게 뒤로 빼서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그게 영어의 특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이 세 번째 문장을 좀 보시면요. 새로운 기준이 영 점 영삼인데 그것은 영 점 영오에서 내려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영 점 영삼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콤마 찍고 down from 영 점 영오 이렇게 얘기했죠. 만약에 어떤 기준에서 올라간 것이라면 이 down 자리에 up을 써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치를 이렇게 나열할 때 원래 몇이었는데 몇으로 올라갔다, 원래 몇이었는데 몇으로 내려갔다, 이런 부분은 다 이렇게 up, down을 변경된 수치 다음에 up, down을 넣고 마치 동격처럼 컴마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표현 방식도 굉장히 유용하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첫 번째 표현 방식에 있는 중요 아이디어를 뒷부분으로 빼는 이런 방법, 그 다음에 수치를 쓰고 down from 뭐뭐, up from 뭐뭐 이런 식으로 동격처럼 표현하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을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은 뭐 그렇게 까다롭지가 않아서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두 가지만 좀 짚으면요. They had a too few many. 어, 맷 선생님이 쓰신 표현인데 어려운 단어는 하나도 없죠, 이 안에. 근데 이 표현을 모르면 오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술을 마시는 것과 관련된 문맥에서는 have a few 혹은 have a few too many 이렇게 얘기하면 이것이 좀 술을 적잖이 마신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사전에도 찾아보면 그런 뜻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아주 적게 마신다는 뜻이 아니고 꽤 마신다라는 뜻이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역은 어려운 데서 오역은 어려운 말에서 생기지 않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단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지만 관용 표현을 모르면 완전히 다른 뜻으로 오해할 수도 있죠. 어, 그래서 조금이라도 분명하지 않으면 사전을 찾아보는 이제 그런 습관이 필요하고요. 특히 이제 번역을 하거나 통역을 하는 분들은 그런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표현이 pose a threat인데요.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위협이 된다라고 할 때 threat 앞에 pose라는 동사가 잘 등장을 하니까 그냥 threat만 기억하지 마시고 pose a threat이라고 이렇게 묶어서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영어로 얘기하는 모든 상황에서 이렇게 명사 앞에 붙은 동사가 빨리빨리 생각이 나는 게 아니죠. 그럴 때는 생각이 안 난다고 해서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쓸 수 있는 가장 쉽고 단순한 동사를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drunk drivers pose a threat 이라고 하면 좋지만 pose가 생각이 안 난다면 위협이 된다라는 의미로 그냥 become a threat이라고 얘기해도 의미가 잘 통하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의미가 잘 통하게, 특히 말을 할 때는 의미가 잘 통하게 하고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pose가 생각이 안 나서 flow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마시고 우리가 잘 아는 기본 동사로 대체하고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보면요. 어떤 사람이 뭐뭐 하도록 강제로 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둔다, 뭐뭐 하는 걸 방조한다, 이렇게 말할 때 굉장히 어려운 단어 쓸 것 같지만 사실 여기 나와 있는 let만 활용을 하면 되죠. 그래서 누가 뭐뭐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둘 때, 그냥 둘 때, 그러니까 그냥 둔다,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말하려면 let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을 방조한다라고 말할 때도 let을 활용해서 쉽게 의미 전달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overserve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어떤 단어 앞에 over를 붙이고 아니면 under를 붙여서 서로 반대되는 의미를 표현하는 그런 방식이 굉장히 유용하죠. 여기서는 이제 serve가 제공하는 거, 음식이나 술을 제공하는 걸 뜻하니까 너무 많이 제공한다고 할 때 overserve라고 한 거고, 뭐 너무 적게 제공을 했다면 underserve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 over와 under를 붙여서 의미를 표현하는 방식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식이 음식을 너무 많이 익혔다 그렇게 말할 때 overcooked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너무 많이 익혀서 이제 맛이 없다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덜 익혀서 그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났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덜 익힌 것은 그냥 undercooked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over와 under가 들어가는 쓰임이 상당히 많으니까 나올 때마다 좀 주의해서 보시고 일상에서 굉장히 왕성하게 활용을 하시면 되죠. 예를 들어서 뭐 라면을 쫄깃하게 끓이는 게 좋으냐 퍼지게 끓이는 게 좋으냐, 그것도 overcook하고 undercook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쫄깃한 게 좋으면 undercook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I love my ramen undercooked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좀 이렇게 퍼진 게 좋다 그러면 I love my ramen slightly overcooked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over하고 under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표현하는 접두사라는 점 잘 기억하시고 어떤 경우에 활용하는지도 그런 표현이 나올 때마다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키워드 스피킹 보충 수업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큰 틀에서 이런 식으로 좀 방송을 진행해 볼 생각이고요. 오늘 첫 시간이라 조금 미흡한 부분도 있지 않았나 싶은데 다음부터 좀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